이거 야생에서 만나이 얼마나 부러울까 센치 <목소리> <목소리> 난... <목소리> 어. <목소리> 꽤 길어요 한2 어. 5 정도 되는 같아요 플로리다 마이애미에 와서 에버글라데스 국립공원을 지금 플로이다 있는 들 가고 있는 중이에요 비하고 내후가 얼마나 치는지 지금 잠깐 옆으로 피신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우와 번쩍번쩍 소리 들리세요? 네, 나합니다 여기서 에어보트를 타고 이것만 보고 이제 마임이 저 조저로 넘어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오늘 날 맑으면 여기 와서 에어보트를 타려고 좀점 찍고 왔습니다. 에버글라데스 사파리팍인데요. 어, 에어, 에어보트 말고, 뭐, 여기 뭐, 아버쇼 뭐 이런 거 한다고 그서면 여기 찾아, 여기 찾아와 봤습니다. 세계에서 제일 가는 에어보트 라이드들 하는데요. 어, 저거 뭐야? 저 떠나나? 어, 떠나는구나. 이야. 갔다 오는 건지 떠나는 건지. 무비 막고 가네. 사한번더 of... really 뭐 to to 나왔네 에어보트를 한번 타러 갑니다 여기 와서 이거 안 타면 또 섭섭하죠 궁금했거든요 자, 이걸 합니다. Okay, we'll 예, 에버글라데스 내셔널 파크 이게 마이애미 있는 거거든요, 플로, 어, 플로리다 여기 왔습니다. 이 비지터 센터에 왔고요. 입구에서 물어보니까 뭐 숲지네 여기, 여기 숲지 관광으로. 유튜버버스 타고 함주 숙지를 돌아보는 것뿐이더라고요. 저 앞에 보이는 저 트램 있잖아요. 저 트램을 23달러를 저거 타고 2시간 반을 도는 거래요. 그래서 이제 뭐숲지에 대해서 설명도 듣고 뭐 혹은 아거 이런 것도 보고 이러는 거에서 제가 물어봤어요. 프로 악어가 많이 있냐? 그랬더니 웃으면서 못볼수 있다고. 그래서 뭐 이미 가서 에어보트를 타고 왔으니까 여기는 스킵하고 이제 대강 알고 갑니다. 자 우리도 지금 이제 막 저녁을 차려먹는 중이에요.